주식 농부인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버진갤럭틱 홀딩스입니다. 종목 분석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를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종합진단자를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버진갤럭틱 홀딩스 주가 많이 떨어졌죠. 현재 오십 신고가권이 삼십육 달러 구간에서 최근에 사 점 삼 달러까지 떨어졌습니다. 자, 동사는 어떤 기업인지 간략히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버진갤럭틱 홀딩스는 재사용 가능한 우주선 시스템을 활용한 소, 에, 소비자 우주여행 서비스 제공하는 항공우주 기업이 되겠습니다. 우주선 설계와 개발, 제조, 지상 및 비행 테스트와 우주 비행 운영, 그리고 비행 후 유지 보수 등을 현재 사업을 영위를 하고 있는 기업이 되겠습니다. 최근에 나왔던 이슈입니다. 일월 삼십날 나왔던 이슈네요. 레드와이어와 협력하여 새로운 델타급 우주선의 연구 능력 향상이란 제목입니다. 오늘 레드와이어 코퍼레이션과 협력하여 버진 갤럭틱의 새로운 델타급 우주선에 탑재될 연구 payload 보관함을 제작한다고 발표했다. 이 새로운 플랫폼은 동사에서 이용 가능한 미세중력 연구 능력을 크게 향상시킬 것이다. 레드와이어는 미세중력 환경에서 작동하는 생명공학 및 산업 제조 기술을 개발하여 수십 년의 경험을 가진 글로벌 우주 인프라 및 혁신 기업이다. 동사는 유인 우주선용 연구시설 스무 개를 개발했으며 현재 열 개가 국제우주정거장, 즉 아이에스에스에 탑재되어 세계 최고 수준의 연구 및 제조 임무를 지원하고 있다. 동사의 연구 운영 부사장은 다음과 같이 말했다. 장기 우주 임무 보관함 표준과 호환되도록 설계된 우리의 새로운 최첨단 연구 플랫폼은 궤도와 달 또는 화성 임무를 위한 기술 테스트와 연구에 적합한 에, 궤도 우주 실험실을 제공하고 있음을 의미한다. 레드와이어는 저궤도 즉 LEO 연구의 상업화 연구의 선구자이며 동사의 검증된 안정하고 신뢰할 수 있는 미세중력 연구 플랫폼을 더욱 향상시키기 위해서 레드와이어와 협력하게 되어 기쁘다라고 얘기했다. 새로운 플랫폼은 또한 맞춤형 레드와이어 plug and play 보관함을 통해서 연구 경험을 향상시키고 단순화하며 전체 우주 비행 동안 실시간 데이터를 제공한다. 이 보관함들은 자율 및 유인 연구 모두에게 최적화되어 있으며 조절 가능한 전면 패널을 통해서 우주 비행 전, 중, 후에 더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되어 있다. 또한 연구자들이 아궤도 실험을 통해서 아이에스에스에 탑재된 payload로 더 낮은 비용과 위험으로 전환될 수 있도록 해준 것이다. 레드와이어의 In-Space 인더스트리 사장은 다음과 같이 말했다. 우리는 유인 우주선을 장, 에, 장비하는 삼십오 년 동안 배운 모든 것을 활용하여 이 보관함을 개발하고 있다. 레드와이어는 동사와 협력하여 에, 아궤도에, 아궤도에서 궤도 연구 및 개발을 위한 고유한 플랫폼을 활용에 대해서 기쁘다고 했다. 동사는, 동사의 우주선은 상업 우주 혁신의 기회를 확장하는 새로운 능력을 선, 에, 시장에 선보였다. 동사의 우주선은 연구자 그리고 상업, 안, 상업 산업 및 정부가 제공하고 있으며 동사의 중앙 집중식 비행 운영은 스페, 에, 스페이스포트 에, 아메리카에서 이루어지며 연구자들에게 전용 훈련을 위한 즉각적인 접근이 가능하다. 동사의 우주선은 자율 및 유인 연구를 모두 지원하기 위해 payload rack과 연구원 우주 비행사를 유연하게 수용할 수 있다. 각 우주선은 다섯 개 payload rack을 수용할 수 있으며 총 스무 개 보관함을 탑재할 수 있다. 현재 생산 중인 첫 번째 델타급 우주선은 이천이십육 년에 상업 서비스를 시작할 예상이다. 시작이 예상되고 있다. 동사의 일곱 번의 연구 임무에서 수십 개의 payload를 비행시켰다. 수행된 연구의 예시는 다음과 같다. 자, 첫 번째, 지구, 지구 생물체가 새로운 우주 환경으로, 에, 잠시만요. 제가 이제 페이지를 넘기다가 넘어갔습니다. 네, 동사 보시게 되면은 전반적으로 이제 내용은 좀 많습니다. 상당히 깁니다. 자, 다 설명을 드릴까 말까 고민하다가 일단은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는 지구 생물체가 새로운 우주 환경으로 전환될 때 유전자 발현이 어떻게 변하는지 연구하기 위한 식물을 이용한 생물학적 실험이다. 다 두 번째는 잠재적인 행성 착륙성 응용 및 우주 탐사에 사용될 생물학적 imaging 시스템을 발전시키기 위한 자율 실험 그리고 소형 위성을 위한 나노 기술이다. 자, 세 번째는 소행성 그리고 달 그리고 화성의 성공적인 탐사 임무 제공을 제, 임무를 임무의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서 먼지가 많은 환경에서 미세 입자의 행동을 연구하는 저에너지 충격 실험이다. 네 번째, 무중력 환경과 장기 우주 임무 중 복잡한 시술이 필요한 경우를 대비한 우주 수술 능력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한 의료기기 연구이다. 다섯 번째, 재생 가능한 액체 바이오 연료의 연소 특성을 연구하는 실험으로서 항공기 엔진과 같은 생태 지속 가능한 에너지 및 추진 시스템을 위한 효율적인 기술 연구에 기여하고 있다. 여섯 번째, 우주선 생명 유지 시스템 그리고 우주에서의 약물 투여를 위한 주사기 설계와 우주선 추진 시스템과 같은 기술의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서 저중력에서 제한된 유체 행동을 조사하는 물리과학 실험이다. 일곱 번째, 오버뷰 효과와 관련된 생리학적 그리고 감정적 반응뿐만 아니라 우주 비행 중 변하는 뇌 압력과 시력을 연구하기 위해서 개발된 맞춤형 기술이다.
상당히 다양한 내용이 들어갔죠. 그래서 이제 동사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이제 향후 이제 미래를 보고 지금 전반적으로 투자를 하고 있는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향후에는 달 탐사 그리고 화성에서 이제 거기서 거주할 수 있게 해서 전반적으로 계속 예, 좀 준비하고 있는 상태다. 물론 예전에는 그렇습니다. 야, 우리가 어떻게 화성에서 사냐, 달에서 사냐 라고 할 수 있겠지만, 그 이제 머지않아서 갈, 발생 가능한 현실적인 내용이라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예전에는 그냥 뜬구름 잡기인데 지금은 충분히 현실적으로 가능한 내용이 되겠죠. 동사 기술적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가 보시게 되면 오늘 오 점 삼 퍼센트 상승하면서 사 점 칠사 달러에 마감된 상태입니다. 자, 주가 많이 떨어졌습니다. 떨어졌고 이제 액면 병합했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현재와 저항대 지지대 말씀을 할게요. 동사 오늘 사 점 칠사 달러에 마감된 상태인데요. 자, 일 차 저항대는 오 점 일 달러, 그 위에 칠 점 사 달러, 구 점 영 달러, 십일 점 오 달러, 십오 점 일 달러, 십팔 달러, 이십 달러, 이십삼 점 사 달러, 이십육 점 팔 달러, 이십팔 점 삼 달러, 그리고 삼십 달러, 삼십삼 점 구 달러 됐습니다. 삼십삼 점 구 달러부터는 투자자 심리가 흔들릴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오일선 대응하시면 되겠고요. 현재가 지지대 같은 경우는 일 차 지지대 사 점 삼 달러, 이 차 지지대 삼 점 팔 달러 구간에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동사 매물대 위치는 대략적으로 사 점 오에서 칠 점 일 달러, 사 점 오 달러, 사 점 오 달러에서 칠 점 일 달러 구간의 매물대 구간이 형성되고 있기 때문에 이 매물대를 돌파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최근에 가격 조정 이후에 현재 기간 조정이 다 발생되고 있습니다. 최근에 저만, 저만 조금씩 거래량이 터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 매물대를 돌파한 상황에서 장중에 장대 양봉이 나왔다. 그 상태에서 만일 대량 거래 터지면 당연히 홀딩해야겠지만은 대량 거래 터지지 않으면 일부 정리 후에 재매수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왜냐하면은 대량거래 터진 상태에서, 에, 그러니까 매물대를 돌파한 상황에서 대량거래 터지면은 이 매물대를 상당히 중요한 지지대를 잡으면서 강하게 반등할 수 있는 상태입니다. 하지만은 이 매물대를 돌파하는 상황에서 대량거래 터지지 않는다 싶으면은 이 매물대, 매물대를 맞고 반락하면서 주가가 조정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트레이딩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래서 매물대를 돌파한 상황에서 대량거래 터지면 홀딩, 대량거래 터지지 않으면 일부 정리했다가 매물대를 맞고 반락이 나면 재매수하는 트레이딩하는 방법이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대량거래 터지냐 안 터지냐에 따라서 이 매물대를 돌파한 상황에서 대응 방법이 다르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동사, 어, 증권사 컨센서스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동사 같은 경우는 두 군데 증권사에서 매도 의견, 두 군데 증권사는 비중 축소 의견, 네 군데 증권사는 중립, 그리고 다섯, 에, 두 군데 증권사는 현재 매수 의견을 내면서 현재 증권사 컨센서스는 중립에 위치하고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실적 보시도록 할게요.
자, 매출액 같은 경우는 작년 이십사 년 대비 이십오 년도 매출액은 백십이 퍼센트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어 있습니다. EBITDA 같은 경우도 십오 점 삼 퍼센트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어 있고요. 순이익도 역시 작년 대비 올해 구 점 이 퍼센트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어 있고요. 이피에스 역시 작년 대비 올해 삼십삼 점 팔 퍼센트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어 있습니다. 자, 비피에스 같은 경우는 이십이 년 대비 이십삼 년도에 이십칠 점 오 퍼센트 감소했었고요. 자, EBITDA 마진 같은 경우는 작년 대비 올해 이천이백삼십 퍼센트 상당히 큰 폭으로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어 있습니다. 순이익률 역시 작년 이십사 년 대비 이십오 년도에 이천사백 퍼센트 증가할 것, 상당히 작년 대비 올해 실적이 전반적으로 상당히 큰 폭으로 실적은 좋아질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 점 투자에 참고하시고요. 관련된 우주선 관련된 모멘텀에서 현재 대부분 실적이 나오고 있고요. 현재 미국의 실적이 대부분 나오고 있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증권사 컨센서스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사 같은 경우는 현재 목표치 상단을 증권사에서는 사십일 달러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목표치 하단을 현재 일 점 영 달러 보면서 현재 시장 컨센서스는 십 점 팔육 달러 형성이 되면서 현재 구간 대비 백사십일 퍼센트 상승 여력이 열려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한 달 전 대비 증권사에서는 투자 의견은 어떻게 바뀌었는지 보시도록, 보시도록 할게요. 한 달 전 대비 매수 의견 낸 증권사 두 군데 똑같고요. 중립 의견 낸 증권사 네 군데 똑같습니다. 비중 축소 의견 낸 증권사도 한 군, 한 달 전 대비 두 군데로서 똑같고요. 매도 의견 낸 증권사도 두 군데 똑같으면서 현재 열 군데 증권사의 시장 컨센서스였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종합진단 내용이 되겠습니다. 버진갤럭틱홀딩스 오늘 종가 사 점 칠사 달러에 마감된 상태입니다. 증권사 컨센서스는 현재 십 점 팔육 달러로서 현재 구간 대비 백사십일 퍼센트 상승 여력이 열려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고요. 기본적 분석상으로 이십사 년 대비 이십오 년도 에비타가 십오 점 삼 퍼센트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어 있습니다. 모멘텀은 레드와이어와 협력하면서 새로운 델타급 우주선을 연구 능력이 현재 향상이 된다 보시면 되고요. 미세 중력에 대한 연구 능력이 향상되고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고 이십사 년 대비 이십오 년 실적이 상당히 큰 폭으로 좋아질 것으로 예상되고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추세적으로 보시도록 할게요. 차트 추세는 삼십삼 점 사이기 때문에 과열관 칠십까지는 충분한 여력이 있고요. 수급 추세는 이십칠 점 칠이기 때문에 과열관 팔십까지는 충분한 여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술적 보조 지표상으로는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충분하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목표 주가 일 차는 칠 점 사 달러, 이 차는 십일 점 오 달러 구간이 되겠고요. 제가 다른 저항 때도 말씀드렸죠. 그 구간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손절라인 일 차는 사 점 삼 달러, 이 차는 삼 점 팔 달러 구간이 됐습니다. 오늘은 버진갤럭틱홀딩스 종목 진단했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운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